그럼 오늘도 전문가님의 용차트 종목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스피에서 코스닥으로 수급이 이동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이 오찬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이 더불어민주당의 코스피 오천 특별위에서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서 코스닥을 삼천으로 만들어야 한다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재명 대통령이 자사주 소각 방안도 빠르게 추진하다라는 발언을 한 것으로 확인이 되면서 관련주들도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제 코스닥의 차례인 건지 전문가님과 전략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님, 오늘 저희는 어떤 종목 살펴볼까요?
자, 오늘 용차트 종목 추천주 섹터 보겠습니다. 지주사 관련주, 조선기자재, 시스템 반도체, 이차전지, 건설, 피씨비, 우주항공, 원전. 오늘 증권주도 움직이고 뭐 금융주도 움직이는 것 같고 뭐 엔터주도 조금 움직이는 것 같고, 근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음. 증권주는 당연히 가야죠. 지수가 칠천 가고 만 가게 생겼는데 증권주가 안 가는 건 말이 안 되니까. 그래서 저건 당연한 건데 오늘 순환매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기존 주들이 죽지를 않아요. 죽을 수가 없죠. 어, 죽을 수가 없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들이 죽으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뭐 오늘도 그쪽 관련주들을 가지고 났는데, 자, 어떤 종목으로 가져왔는지 봅시다. 자, 두산, 한화엔진, 가온칩스, 엘지화학, 현대건설, 뉴프렉스, 쎄트렉아이, 보성파워텍. 자, 여기서 한 두 개 정도는 제가 자랑으로 갖고 나온 거예요. 왜냐면 그중에 하나가 이제 현대건설인데, 지난번에 현대건설 차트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서 그때도 추천했었습니다. 자, 뒤에 보면은 추천했었죠. 십일월 이십오일 날 작년이에요. 그리고 몇 번 이제 상담도 들어올 때도 얘기했었고, 이 대형주가 아마 그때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제가 무슨 뭐 건설주에 대해서 뭐, 뭐 건설 경기를 좋게 보느냐 그런 거 아니다. 근데 장이 좋고 차트가 좋아서 현대건설은 이거 간다. 여기서 얘기한 거예요. 여기 여기. 날짜가 십일월 아까 이십오일이었나요? 이쯤? 음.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이때 아무도 건설주에 대해서 뭐 그렇게, 특히 현대건설에 대해서 아무도 그렇게 관심이 없을 때 여기서 얘기한 거예요. 여기서. 이거 간다. 일단 저는 시장을 정확하게 예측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장이 안 좋았다면 일로 떨어졌겠죠. 많이 올라갔다고 일로 깨졌겠죠. 근데 이거 그때 제가 호언장담하면서 이거 이쪽으로 갈 거다 그랬습니다. 많이 갔어요. 몇 프로 갔느냐? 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아니요, 구십 퍼센트. 이런 장이에요, 지금. 이 대형주가요, 구십 퍼센트를 갔어요. 구십사 점 육 퍼센트 보입니까? 엄청 많이 올라갔죠? 구십사 점 육 퍼센트. 이거는 오늘 제가 자랑을 하려고, 그때 당시 추천했을 때에서의 제 표현 안 믿어지면 그때 방송을 돌려보면 되잖아요. 서울경제티비의 대박의 정수를 검색을 해서 십일월 이십오일 날에 제가 현대건설을 왜 줬는지. 건설주 관심 있냐고요? 관심 일도 없습니다. 저 때도 반도체, 원전, 전선, 전력, 이차전지, 그리고 로봇 이런 것만 관심이 있었어요. 지금도 계속 똑같죠. 일관적으로.
근데 더뜸 이걸 추천을 하면서 제가 건설주 관심은 없지만 차트가 좋고 이거는 무조건 간다 해가지고 그때 드렸던 겁니다. 수익 작지 않죠? 장이 이렇게 좋습니다. 이거는 오늘 사라고 준 거 아니에요. 자랑하려고 그냥 얘기한 거고요. 장이 이렇게 좋다라는 거 알려드리는 거고. 자, 그럼 두산 추천주 갖고 온 거. 두산도 어, 칠월 삼십일일 보겠습니다. 자, 칠월 삼십일일 두산. 이미 수익이 지난번에 칠월 달에 드렸었으니까 수익이 이미 많이 났었던 종목이에요. 인데 또 갖고 나온 거예요. 이유는 얘도 돌파할 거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이 어려워요. 주식 어떻게 해야 되나요? 주식 샀는데 안 움직여요. 딱 봐도 개인들이 싫어하는 차트죠. 그러니까 개인들이 싫어할 것 같은 걸 사세요. 그러면 좀 더 개인들이 좋아하는 거 달라붙는 것보다는 주식이 치워질 수 있습니다. 원래 세력들은 그렇게 해요, 주식을. 개인들이 많이 살 것 같다 그러면 너는 육 개월 뒤에 가자. 개인들이 많이 달라붙는 것 같다. 이건 개인들이 많이 꼬일 것 같다. 너는 일 년 뒤에 가자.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이 딱 봐도 어 이건 개인들이 많이 사겠는데 그러면 육 개월 뒤, 일 년 뒤에 사세요. 근데 이게 딱 봐도 개인들이 별로 안 좋아해 보여요. 안 좋아할 것 같이 보이죠. 그래서 이런 게 좋은 겁니다. 되게 쉽게 가르쳐주죠, 주식. 어, 주식 이렇게 쉬워요, 이렇게. 그러니까 개인들이 싫어할 것 같이 생겼잖아요, 이거. 되게 싫어할 것 같이 생겼죠. 그러니까 이런 걸 사는 겁니다. 근데 이미 저는 바닥에서 추천을 해버렸다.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수익 중에 있다. 근데도 이게 왜 또 간다? 개인들이 싫어한다. 이런 차트를. 자, 다음 한화엔진. 한화엔진. 아, 딱 봐도 개인들이 되게 싫어하게 생겼죠. 그래서 저는 이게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미 추천했다. 구월 이십이일 날. 이미 수익은 구십 점 육 퍼센트. 구월 이십이일 날. 그때도 추천, 어, 구월 이십이일 날 여기서 구십 퍼센트? 어, 그러진 않을 텐데 구월 이십이일 날. 그렇게까지 많이 올라간다. 이거는 뭔가 제가 가격을 잘못 적었거나 날짜가 잘못된 것 같아요. 음, 날짜가 잘못됐겠죠. 그래서 구월 이십이일은 아니고 어, 수익률은 맞습니다. 왜냐면 제가 엑셀식으로 봤기 때문에. 그래서 날짜는 다른데 구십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제가 조선기자재주를 작년에 유월 달에 많이 추천했었어요. 오리엔탈 정공, 하나엔진, 현대힘스, 그다음에 성광벤드 뭐 이런 애들을 작년에 유월 달처럼 사월 달 이때만 추천해가지고 아마 그때 대비 구십 퍼센트일 텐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나중에 이건 날짜 언제든지 찾아드리면 되는 거고 딱 봐도 개인들이 사기가 좀 거시기해 보이죠. 근데 저는 좋아 보인단 말이에요. 이미 고가를 뚫었고 개인들은 이미 다 팔고 없고 이런 게 수익 나기가 좋다라는 얘기고요.
자, 다음은 가온칩스 칠월 이십팔일 날 칠월 이십팔일 날 드렸던 종목인데 위치는 요쯤 요쯤 이십팔 일 날 드렸던 종목인데 이만큼 올라가서 뭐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났지만 요게 이렇게 튈 겁니다. 섹터는 시스템 반도체, 예, 이쪽 섹터고요. 이것도 개인들이 딱 봐도 싫어해 보이죠? 그러니까 잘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 다음은 엘지화학이고요. 엘지화학 어제 이 차 전지들 <clears throat> 한번 올라가다가 오늘 흔드는 척하지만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전에서 그러니까 여기 수익률일 거야 아마. 보면은 팔월 이십일일 날 추천했고 칠월 이십일일 날 추천했는데 거의 뭐 오십 퍼센트대 수익이죠. 또 갑니다. 음, 또 갈 거니까.